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작은아버지네 집에 왔는데 열무랑 얼갈이 좀 가져가서 김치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뜯으러 왔어요. 근데 저희 거는 이제 요만한데 작은아버지 진짜 베테랑 농사꾼 맞아요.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큰지. 완전 비교돼. <laughs> 완전 비교돼. 우리 거는 진짜 이제 손가락만하게 컸는데 어떻게 이래? 세상에. 응? 와, 이거 얼갈이 배추 좀 봐. 세상에. 우리 거 아직도 쬐끄만데. 역시. 아니, 어떻게 5일 차이로 심었는데, 에? 겨우 5일 차이로 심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작은아버지는 손이 보배인가? 왜 나랑 다를까? 와, 진짜 야들야들 너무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간만 맞춰놓으면 그냥 씹을 것도 없이 꿀떡꿀떡 넘어가겠는데, 이거? 딱 수확 시기해야지 또 요거 지나면 뻣뻣해져요.
맞아.
아, 풋풋한 냄새부터 좋네, 지금.
뭐 같이 먹고 있는 거 봐, 벌써.
이야. <laughs> 이거 뭐 저희는 충분해요. 이거는 어떻게 이것도 한쪽에서 뽑아? 사람들이 솎아서 뽑아?
아니야. 이거는 큰 걸로만 뽑아.
큰 걸로 솎아요? 아, 우리 거는 진짜 조그만데. 아, 이렇게 듬성듬성 솎아주면 이게 더 크겠네.
큰 거로만 뽑아.
큰 거로만. 듬성듬성 하나씩 뽑아놓으면은 또 그 자리가 채워지겠지. 아이고, 됐어요. 됐어, 이거면.
아니요?
이거면 됐지 뭐. 그만해요. 아유, 이것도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열무는 그만하고 시커먼 거.
진짜 작은아버지. 이거 아욱이고요. 아, 쑥갓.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쑥갓. 상추도 벌써 이렇게 컸네. 세상에. 우리 거 아직 진짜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밖에 안 컸는데. 가야지 얼른. 아이고야, 이게 다 가시상추예요 이거. 세상에 다 가시상추. 열무랑 얼갈이 가져온 거 다듬었잖아요. 깨끗이 씻었어요. 이거 오늘 김치를 할 건데 양념은 딱 두 가지예요. 간장 소금이랑 들나물 효소만 넣고 한번 해볼게요. 물론 파마늘은 넣어야죠. 깨끗이 씻은 거라서 소금을 넣고 일단 절여 놓을게요. 와우, 간장 소금이 막 난리네요. 입자가 와서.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절여 놓은 다음에 바로 고춧가루 넣고 양념할 거예요. 워낙 야들야들 연해서 여기 절였다가 또 씻는 과정에 부서지잖아요. 그래서 아예 깨끗이 씻었어요. 바로 양념해서 먹으려고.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절면 바로 양념할게요. 와, 길게 했더니만, 와, 길게 또 먹는 맛이 있죠? 벌써 주는 느낌이 들어. 뒤적뒤적 하다가. 자, 한번 뒤집어 볼까요? 살짝만 절으면 되거든요. 그냥 양념 해 볼게요. 야, 좀 줄긴 줄었네. 대파 넣고요. 아주 간단한 양념이에요. 마늘, 고춧가루. 오, 우리 고춧가루 되게 매워요. 그리고 원래는 설탕을 넣지만 오늘 들나물 효소를 넣을 거예요. 됐어요.
와, 이제 다 됐어요. 세상에 그 많던 게 이렇게 푹 줄었네. 오늘 친구가 놀러 왔거든요, 농막에. 영미야, 이거 간 좀 봐줘봐.
해야죠.
간을 고지 안 봐도 되지만 <laughs> 너 이런 거 이렇게 열무 야들야들한 거 얼갈이 어디 가서 먹어봐 이걸.
여기 오면 먹지.
나도 없어. 작은아버지가 줬으니까 먹어보는 거.
줘봐, 줘봐.
열무하고 얼갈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자, 아, 아.
에이, 진짜.
<laughs> 야,
아, 아삭아삭해.
아, 끝내주지 않냐 이 식감? 이거는 마트 가도 못 사. 이런 재료는 없어.
밥 비벼라.
밥 비벼? <laughs>
어여 비벼라.
간은 어때?
괜찮아.
맛있네.
맛있다.
아, 영미 먹을 복 있어.
아삭아삭해.
아, 끝내줘요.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자, 됐어요. 이제 밥을 비벼봐야죠. 밥은 또 양푼이죠, 양푼.
그 양념인데다 비벼 그냥.
이 너무 넓어서.
그 양념이 아깝잖아.
여기다가 아주 그냥 밥 반 김치 반 넣자 그냥. <laughs> 야, 아, 또 뭐 나까지 이런 거 귀한 나무를 챙겨주시느냐고 오가피를 뜯어갖고 왔네요.
고춧가루가.
친구가 집에 있는 거. 잘 먹지. 아, 아직 못 먹어봤는데 군침 도네 이것도. 제가 며칠 전에 고향에서 들나물 뜯어다가 진짜 이 들기름만 이렇게 넣고 이 고향의 고추장 오리지널 진짜 양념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 이것만 이렇게, 아, 고추장 또 많이 넣으면 잘라. 요렇게 넣고 이렇게 비볐는데 오늘은 열무랑 얼갈이지만 와, 진짜 환상적이었어요. 환상적. 너무 맛있었어. 양념 안 해도 돼. 아, 빨리 먹자고.
알았다고, 다 했다고, 칼 들었다고.
아이, 무섭다고. <laughs> 그거 겁주고 그러시냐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영미야, 이거 열무 잘라 그냥 긴 채로 먹어.
먹어.
그냥 먹어봐? 너 먹기 불편할까봐 그러지?
그냥 인생 뭐 있어.
어머.
몰라, 너 먹던지 말던지 나 먹을 거야.
먹어라.
한 입 먹고 또 맛있다고 맛있다고 그러지 말고.
맛있다고 맛있다고 해도 맛있는 건 맛있는 거지 뭐. 이거야? 내 거?
응. 다 끓여놨어.
어디?
앉아.
기다려봐. 어우, 허리. 늙었더니 허리가 아프다. 네가 안 잘라주면 내가 잘라먹으면 되지 뭐.
잘렸어.
기다려봐.
들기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응.
기름 냄새가 안 나네?
나는데?
네.
그러네?
응. 훨씬 맛있다.
아우, 아들아들.
끝내줘. 아, 좋다. 작은아버지가 나랑 5일 차이로 심었어, 이거를. 근데 나는 저렇게 조그매, 진짜.
니네 걸 왜 그래? 뭔 소리야?
내가 작은아버지한테 뭔 차이냐고 그랬어, 뭔 차이냐고.
정성?
나도 정성 들였거든? 나 맨날 예쁘게 쳐다보고 있거든, 내가. 쳐다만 봐서 그런가?
너무 애정을 많이 줘서 타 죽은 거야.
<laughs> 어? 야, 영미야.
응?
진짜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있냐?
나 원래 이런 거 좋아해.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 농사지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진짜로.
그러게, 그래서
마트에는 이런 거 절대 못 사잖아.
농사를 짓나 봐. 소리가
아, 너무 맛있다, 야. 행복이다, 이게 진짜. 맛있는 거 먹는 게.
망해. 에이씨. 한 숟가락만 먹으려고 했는데.
한 숟가락만 <laughs> 먹으려 했는데 너무 맛있어? 네 밥 숟가락 지금 얼마나 큰 줄 알아?
너무 맛있다.
영미는 행운아야. 오늘 어떻게 우연하게 와서.
오가피 때문에 그랬어. 더 세면 못 먹잖아.
아니, 근데 오가피가 벌써 이렇게 컸냐? 아, 진짜.
이미 도둑 맞은 다음에
너무 빨라. 도둑 맞았다고? 아니, 남의 걸 왜 들어와서 따냐?
따갔어, 이미. 우리가 안 뜯어 먹으니까.
그래도 남의 걸 손대면 안 되지.
이쯤에서 이 끝인가 보고.
야.
어디가?
여기까지가 끝이야.
더 먹어.
안 돼.
너무 맛있어요. 진짜 꿀떡꿀떡 넘어가요, 영아들. 아,
야, 고추장도 맛있고 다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들기름에 고추장 만든 거야. 너무 맛있네.
열무는 싱싱하고.
아, 진짜.
맛있어.
와, 제가 심어놓은 열무랑 얼갈이는 언제 김치할 수 있을까요? 왜 작은아버지네 건 잘 크는데 제 건 안 크냐고요. 아, 똑땅해. <laughs> 작은아버지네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요. 또 저희 것도 크는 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먹어야죠 또 그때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